법정에 선 한 여성의 절망과 반성 이야기. 일. 가정경제를 위한 무모한 도전. 부동산 투자로 시작된 위험한 금융 모험. 과연 그녀의 선택은 어떤 결과를 낳았을까? 이. 고율 이자의 그림자. 연 삼십육 퍼센트 팔십사 퍼센트의 충격적인 이자율. 그녀를 절망의 늪으로 몰고 간 금전의 유혹. 삼. 무너진 가족의 희망. 아픈 시어머니, 힘들어하는 가족. 그녀의 한 실수가 가족에게 미친 상처. 사. 용서를 빌며 일어선 여인. 법정에서 진심으로 참회하는 그녀의 눈물. 그녀에게 남은 마지막 기회는 무엇일까? 새로운 시작, 보험 설계사의 다짐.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기 위한 고군분투. 그녀의 진정한 반성은 어디까지일까? 법정에 선 한 여성의 절망과 반성을 만나보세요. 전체 내용은 소개글에 있는 링크로 확인해주세요.